여기서 보안 담당자가 각 구역에 있는 CCTV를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다 제어를 할 수가 있고요. 지금 이 부스 안에 설치되어 있는 CCTV가 굉장히 많아요. 다 여기 물려 있어요, CCTV가.
좋아요. 물병이랑 USB 선풍기를 드려봐야겠어요. 그렇지만 너무나도 많은 여러분들이 계셔서 어떤 노래를 들려야 될지 모르겠어요.
가운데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를 보실게요.
하나, 둘, 셋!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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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빌딩이 전체 총 30층이라고 봤을 때 영상 장비라든지 출입 통제 장비, 환경 센서, 뭐 침입 탐지 장비, 그러니까 관련돼 있는 모든 장비가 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 관리가 가능한 겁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실시간으로 장비가 뭐 2층엔 테일게이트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뭐 고급 출입 통제 인식기가 있고 뭐 콘솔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다 되고요. 여기에 뭐 누구는 인원이 초과했고 누가 인증 성공했는데 누가 인증 실패했다 이런 것도 여기 다 뜹니다. 실시간으로. 네, 그런 게 다 있고 지금 전체 여기서 봤을 때 바깥에 이 빌딩에 밖에 볼라드가 설치되어 있으면 여기 볼라드가 다 있다고 여기 다 떠요. 층을 제가 선택을 해볼게요. 쭉 올라가면 얘가 지금 10층이라고 생각하고 이거를 지금 프로그래밍을 해놓은 건데 10층을 볼게요.
아,
네, 이런 식으로 다 볼 수가 있습니다.
첫 번째 문제, 못하기 퀴즈부터 나갑니다. 전 세계 900만 고객에게 최첨단 전문 보안 서비스를 제공하는
자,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여기 이게 뭐 전층에 이제 mock-up이라서 저희가 다 전층을 다 안 해놨는데 프로그래밍이 만약에 이쪽에 출입 통제 시스템이 있다 그러면은 출입 통제 시스템도 다 보입니다. 여기서 제어가 다 가능해요. 네, 이렇게 보이면 뭐 여긴 테일게이트가 있고 뭐 여기 지금 팝업이 떴죠. 방금 전에 누군가 저쪽에서 실패를 했기 때문에 팝업이 떠요. 영상으로 팝업이 뜹니다. 네, 예전에는 메시지나 이런 걸 떴는데 지금은 이제 이미지로 이제 바로바로 뜨는 거죠.
아, 이미지로 그냥 동영상으로.
그래서 무슨 일이 있는지 바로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.
자, 계속해서 두 번째.